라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영상이 뭐냐고요? 저번에 올린 탈수 모드의 플레이 영상입니다. 약간의 홍보를 하자면 월목의 트위치에서 탈수 모드 할 예정이니 놀러 오십시오.
대놓고 짠나. 뭘 봐. 나 농사 일도 모르는데 오늘 이거 하면서 농사 좀 배우고 공부하면 되겠다. 이게 농쌤들이 얘기를 해줬거든요. 처음 가을은 자원을 모으고 일단은 게임을 진행해라. 농사는 겨울부터 해라. 아니면 봄부터 하는 게 가장 좋다. 라는 얘기 많이 해주셨거든요. 목 마르지 마. 절대 절대 물 마셔. 근데 나 목마르다.
아씨.
<laughs> 잠깐만. 아, 목말라. 여기서 물모드에서 어? 감사합니다. 아이, 이게 바로 투게더지. 아이, 좋다. 물 마셔. 네, 나도 물 할 줄 몰라.
아니 니가 마시라며.
잠깐만, 이거를 이거 양동이를 푸면은 되는 거거든요? 그리고 어, 아, 이미 아는구나. 저런. 이 목마르면 한 행동이 이렇네요. 목마르면은 더워한다, 뭔가. 야, 이거 생각보다 하드코어하네. 이거 목마르니까 배고프고 배고프니까 목마르고. <laughs> 특별히? 나비. <laughs> 나도 먹을 거 없는데? 아니, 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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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벼룩에 간을 뜯어먹는 거잖아. 아니 이거 이거 못 먹어요?
에휴, 준다 줘.
아니 뭐야, 이, 이건 왜 줘? 아니 안, 안, 어? 아니 감사합니다. 모르겠어. 굳이 할 거면은 이쪽이나 이쪽일 것 같아요. 요 방향. 여기 둘 중 하나 핑 찍은데. 진짜 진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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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모르겠어. 이건 진짜 모르겠어. 이건 그냥 나 감이야.
잠시 후.
오, 뭐야, 레시피다. 오, 일렉트릭 클루미스. 아, 왜 이렇게 잘 나와 레시피. 나 갇혀.
라추띠 다 갇혔어.
에? 아니 왜? 왜요? 왜 갇혔어? 무슨 무슨 일이야?
거위우상이 하나라.
거위우상 하나라고요? 두 개가 아니고?
당장 가라며.
아니 나 당장 갈게. 기다려봐요. 네, 내가 내가 갈게. 내가 당장 갈게.
그래서 당장 갔지.
아니 아니 그 정도까지였어? 바로 잠깐만. 나 근데 목마른데?
거기서 잠깐만. 나 지금 배를 풀배를 만들 수 있나? 아, 된다. 내가 갈게요. 음, 내가 여기서 출발하면은 될 것 같아. 거기서 살아봐요. 거기서 살고 있어봐. 생존해봐. 아니야, 못 살아.
아니야, 못 살아.
아니야, 왜, 왜 못 살아? 왜?
오지마.
할 수 있어. 힘내. 할 수 있어. 아니야, 할 수 있어. 절대 살려.
체력이 사십이거든.
체력 사십? 내가 회복시켜줄 것도 있어. 오, 왜?
이십 초 안에 올 수 있어.
이십 초 안에 왜? 왜 이십 초예요? 굶어서 아보카도를 캐먹어.
나 배고파.
아, 잠깐만.
작은 섬이라 먹을 게 없어.
갇힌 게 또 작은 섬에 갇힌 거야? 아,
미안해.
저런. 아, 큰 섬이 아니야? 오케이. 상륙. 어? 즐길 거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원숭이 섬은 바나나라서 그렇게 급하게 찾을 필요. 갑시다. 감사합니다. 어휴, 뭐야, 커피 엄청 많은데? 자, 자, 하나씩 드십시오. 음. 음. 아따, 빠르구만. 근데 수분은 이거 전구건 먹어도 못 차서 이거 전구군이 짱입니다. 오식 찬다고. 사장님 빨리, 나, 나 시간 없어. 오케이. 오잉? 이러면은 순식간에 이게 부패물이 되거든요. 시간 줄어드는 거 보이죠? 응, 갔다. 이러면은 이제 먹을 거. 오케이. 뭐 두 개는 버리고 갑시다. 후추 뿌린 이거 뭐예요? 후추 뿌린 비트. 후추 뿌리면 뭐가 좋아? 아, 이속이 빨라. <laughs> 씨. 그런 거군요. 전 기어몹 좀 가지고 올게요. 아, 기어몹 어디 살아 진짜. 나 냉장고 필요해. 우리 정국은 다 상한다고.
수많은 시간들이 흐르고.
열전촉 강해야 돼? 일 퍼센트로 얻어야 되나? 기어! 심지어 이것도 기어 잘 안 나올 텐데. 레시피가 좀 추가되어갖고. 기어! 힘도 없지. 자, 히비스커스 티? 히비스커스 티인데 왜 dark tartar가 들어가? Dark petal? Fire needle found. 이거는 좀 이상한데요, 레시피가?
아, 이거 먹으려 온 거 아닌데. 아, 우리 기어가 나오질 않소. 뭐야? 어? 뭐 스크랩북에 뭐가 추가됐다는데? 아이, 모르겠다. 이거 지금 중요한 이게 아니다. 아, 뭐 이상한 게 나오냐. 아니, 평소에는 그렇게 잘 나오던 기어들이 왜 안 나오는 거야? 나에게로 온다.
없어요.
아이, 노마. 오, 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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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
씹새.
야, 일단 냉장고, 일 냉장고 확보. 음. 일단 집 갑시다. 우후! 이게 바로 나지. 음, 이게 바로 김라치지. 아, 적어도 얼음은 이제 <laughs> 보관할 수 있다. 어휴. 아니, 근데 귀여우면 어디 살아? 벌침 좀. 다. 어, 뭐야, 왜 나 기어 왜 두 개야? 나 하나 더 발견했어?
네.
어? 뭐야, 왜 나 톱니바퀴 두 개예요? 아니, 뭐 좋은 게 좋은 거지. 여러분들, 한 마리도 안 잡고 톱니바퀴 두 개 얻어왔습니다. 야, 냉장고 더블이야. 근데 요리솥 어디다 해? 야, 이거 너무 어지러운데요? 이건, 이건 좀 아니야. 아무리 내가, 내가 잘 관심이 없대지만 이건 좀 아니야. 와보면, 어? 뭐야, 맥주네요? 뭐야, 이제 우리 요리솥 하나 없는 우리가 맥주는 만들어? 아니, 이거, 이게 맞나? 이거 이상해. 게임이 이상해요. 이거 한쪽으로 기형적 기울었어. 이거 밸런스 너무 안 맞는데? 됐나? 아유, 드디어 됐다. 아, 육망송 안 돼. 어, 되네? 모르겠다. 이게 대환장 멀티버스인가 이게? 저, 여러분들 그 마음이 꺾이신 분들은 예, 나가셔서 쉬시면 됩니다. 예, 제가 다 정리하고 예, 책임지고 서버 살려놓을 테니까요. 예, 여러분들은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쉬고 오세요. 음, 내가 오늘 솔풀 할게. 나 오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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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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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섬도 털고 다 털고 왔는데 그래도 기반만 기반만 다 다지면 돼. 음, 다시 기반만 다지면 돼. 괜찮아. 하지만 이 서버를 터트리진 않겠습니다. 예. 이거, 이거 정리만 하면 돼, 진짜로. 이거 정리만 하면 괜찮아질 거야. 아니, 자원이 부족하지도 않은데 왜. 근데 나도 탈출하기.